안녕하세요, 팔남매입니다. 지난주 농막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번 주에 메쉬 펜스 네, 도전하기로 했습니다. 어, 이거 무려 견적이 삼백육십에서 사백칠십까지 나왔어요. 견적이. 어, 팔십 미터 사십 경관 대문 사 미터 포함, 어, 이렇게 해서 사백칠십까지 나왔는데 너무 많이 나와서 이거 도전하기로 했어요. 네, 보이시는 건 펜스하고 기초석, 기초가 되겠고요. 대문이 보이고요. 네, 요거 몰탈, 그 다음에 앙카를 박을 수 있는 시멘트. 네, 이렇게 주문이 돼 있고요. 이건 대문을 박을 수 있는 기초, 기초를 지난주에 해 두고 갔죠. 튼튼히 해둬야 됩니다, 이건. 네, 대문이 들어설 자리고요. 땅이 넓지가 않아요. 넓지가 않은데 어, 이거 혼자 하기는 좀 힘들죠. 아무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네, 일단 시멘트를 버무리고 어, 기둥을 먼저 세워서 간격을 잘 맞춰서 세워놔야 되는데 땅은 얼마 파지 않아도 됩니다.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파는데 균형만 잘 맞으면 네, 금방 팔 수 있고요. 어, 봉 간격을 잘 맞추는 게 포인트입니다. 이게 오차가 별로 없어요. 그래서 잘못 맞춰 놓으면 아주 도루묵이 돼요. 도루묵이 됩니다. 네, 열심히 지금 간격을 맞추고 있고요. 네, 시멘트를 버무리고 있습니다. 요즘은 몰탈이라고 물만 부으면 되는 저런 게 있고요. 그냥 물만 부어서 갖다 부으면 됩니다. 네, 아주 쉬워요. 네, 시멘트를 기초를 세운 곳에 갖다 붓습니다. 한 세네 번 정도 부으면 자리를 잡고요. 발로 밟아서 튼튼히만 고정을 해주면 됩니다. 어렵지 않습니다. 네. 군대 갔다 왔으면 다 할 수 있어요. 이 정도는. 수평계도 보이고 수평을 잘 맞춰야 합니다.
네, 그 다음에 간격은 펜스 철망을 갖다 놓고 직접 간격을 맞추는 게 최고 오차가 없습니다. 줄자로 할 수 있는데 그건 오차가 생기고요. 어, 저렇게 해서 두 번째 기둥을 맞추고 다시 세워서 예, 이어나가는 거죠. 이게 오차가 제일 적습니다. 저는 오차가 하나도 없었어요. 네, 수평계로 수평을 잡고요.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다 따라했습니다. 자, 이렇게 기둥 간격을 세우는 겁니다. 먼저 그 다음에 시멘트가 굳어야 되기 때문에 어, 반나절 이상은 두어야 합니다. 자, 다음은 앙카형 아, 해머 드릴이죠. 어, 타격을 하면서 드릴 구멍을 뚫는 기계입니다.
이거 갖고 와.
이거 십, 어, 십칠만 원 정도 주고 샀고요. 네, 요거 있으면 정말 쉽게 작업을 가능합니다.
끄고 끄고 끄고.
구멍을 네 개 뚫고 앙카를 넣은 다음에 앙카 펀치로 때려줘야 밑에서 고정이 됩니다. 저렇게 네, 앙카 펀치로 때려줘야 꼭 고정이 하는 거고요. 저도 이거 처음 해보는 거예요. 처음. 네, 그 다음에 기둥을 구멍 네 개에 맞춰서 끼워주고 볼트로 조이면 됩니다. 참 쉽죠? 네, 또 작업을 이어나가고 있고요. 십사 밀리미터 길이로 뚫는 거고요. 어, 너무 깊게 뚫으면 앙카가 안으로 너무 깊게 들어가기 때문에 체크를 잘 하고 뚫으셔야 됩니다.
어, 떼서 여기다 껴.
네, 오늘의 조수 등장입니다.
빼놓고.
조수. 혼자는 도저히 할 수 없죠. 네, 같이 했습니다.
놓고 껴.
집사람이랑.
끼고.
이렇게 세우고 다시 돌려.
응, 끼고, 그치? 자, 이걸 끼고, 끼고,
이거 끼는 거는 가까이 해도 되지?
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
두 번만.
하나도 안 들, 안 보여.
안 보여.
김, 근데 비켜봐, 영상.
아, 다른 건 내가 할 테니까 끼워. 끼고,
비켜봐, 나 영상을 찍을 수 없잖아.
마음이 급한 나머지
나도 영상 찍어.
야, 뒤로 가, 뒤로, 뒤에 가서 찍어야지.
와이프한테 앙카를 받고 앙카 펀치로 치라고 가리키고 있는데 이거 참 너무했습니다.
김연아 될 뻔해.
제가 볼 때.
어? 그 너무 깊이 들어가서. 들어가긴 들어가잖아. 응? 알지? 돌리면 돼, 그냥 끝. 됐어. 돌아가는 거야. 응.
응.
안에서 헛도는 거야, 지금. 됐어, 됐어. 좀 돌려봐.
네, 기술자 다 됐어요.
됐어, 됐어. 뒤로 가, 뒤로, 뒤로.
됐대.
한, 둘.
아파.
한, 둘. 한, 둘.
좀 높게 들어.
한, 둘. 어!
왜?
아니, 뭐야, 더 들어. 내 키 높이보다.
왜? 오빠 키야, 이게.
이게 내 키야.
아, 아파!
네, 이렇게 펜스가 우여곡절 끝에 다 완공이 되었고요. 어, 아담하게 잘 됐습니다. 정화조 하는 부분은 아직 남겨놨고요. 어, 그건 다음 주에 아마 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